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오늘은 상법 개정 수혜주 탑쓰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지주사, 두 번째는 이제 증권사, 그리고 세 번째는 우선주 및 자산주 관련된 종목입니다. 먼저 지주사 관련된 종목들은 대부분이 이제 지분가치의 재평가 요것이 되면서 상법 개정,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이사 충실 의무 확대라든지 그동안 오너 중심의 가치 왜곡이 해소될 가능성이 크다. 자, 요렇게 되면서 지분가치 재평가 종목으로는 최근에 올라갔던 이제 두산이나 한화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될 종목은, 그 종목은 바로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입니다. 지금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잘 나가는데 그 중에서 특히 지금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를 보시면 주가가 기가 막히게 이쁘게 지금 차트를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 올라간 종목이 없어요. 왜냐하면 코스피 삼천이 넘고 지금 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가는 종목이 계속 가고 가는 종목만 더 갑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같은 종목을 보시면은 그냥 꾸준히 가요. 그냥 계속 가요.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요, 연기금이 무지하게 사들이는 종목이 바로 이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입니다. 자, 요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를 보세요. 보시면 참 좋은 게 연기금이 그냥 아예 싹쓸이를 합니다. 연기금이 지분을 계속 늘려요. 늘리고 금융투자도 그냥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들어와주고, 기관하고 이제 외국인하고 쌍끌인데 외국인이 최근 들어가지고선 매수세에 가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좋은 것은 개인입니다. 개인이 계속 팔아요. 제일 좋은 게 바로 이거예요. 개인이 파는 거. 그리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둘 중에 하나가 주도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서는 제일 주도는 연기금이에요. 연기금이 주도고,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같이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간간히 같이 들어와줘요. 핵심이에요, 이게. 외국인이 퐁당퐁당으로 들어와주고 기관이 계속 끌고 가고, 그러면 주가가 오일선과 십일선을 따라서 계속 올라갑니다. 이런 패턴으로. 그래서 지금 이 에스케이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일조 천억 정도 됩니다. 일조 천억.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해서 가는 이런 종목들을 한번 딱 볼 때 에스케이 디스커버리가 부담 없이 또 계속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증권사 종목 중에서는 지금 증권사 종목들 안 올라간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이 자본시장 활성화 기대와 플러스로 알파로 추가적인 또 수혜가 있는 종목들, 그 중에서 특히 보면은 이 한화투자증권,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한 한 달 가까이 이렇게 지금 조정을 보였어요. 조정을 보이고 이제 다시 한번 이 차 시세를 향해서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래서 한화투자증권을 증권사 중에서도 이제 좀 더 주목해야 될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상법 개정 수혜뿐만 아니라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두나무, 업비트죠. 이쪽에 지분도 투자를 하고 있어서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뭐 이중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우선주입니다. 우선주하고 자산주. 이 우선주가 바로 이 고배당, 배당을 많이 받는 우선주를 한번 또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선주를 갖다 보시면은 삼성물산 우선주입니다. 이 삼성물산 우선주를 보시면은 이 삼성전자의 이 지배구조 중에 삼성물산이 이제 아주 중요한 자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한 차례 지난번에 상승을 한 이후에 그리고 나서 지금 한 달 가까이 횡보를 하고 자 이 차 시세를 준비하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물산 우선주인데 삼성물산 우비, 예, 요 종목이 지금 상장이 돼서 지금 이 차 시세를 또 준비하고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특히 요 우선주는요, 외국인이 집중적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보시는 것처럼 삼성물산 우비요. 자, 요거는 외국인이 지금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금융투자에서 최근에 같이 매수세가 쌍끌이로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법 개정이 되면서 지주사, 증권사, 우선주까지 또 이 차 랠리를 나올 종목들을 한 종목씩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